네, 여기는 우리 집. 우리 집에서 옆으로 조금만 가면은 나오는 물이에요. 강인지 바다인지 저수지인지 몰라요. 그냥 있어요. 강 같기도 하고 바다 같기도 하고 저수지 같기도 하고. 새 한 마리 날아간다. 새 어디로 갔냐? 저기 저기 날아간다. 새야, 너는 왜 혼자 날아가니? 네 친구 없니? 내가 너 친구 해줄까? 어, 너 뭐 고기 잡아먹니? 새야, 어, 네 친구 왔다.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. 가만있어 봐, 저 배, 배 지나간다. 배 한번 크게 한번 해볼까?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. 지금 서울 가는 중이에요. 서울 가는 중인데 강에서 잠깐 음, 바닷물 좀 보고 가려고요. 바람 좀 쐬고 가려고요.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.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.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. 오, 이 행복 예수님이 주신 것, 오, 이 은혜 성령님이 주신 것, 오, 이 공짜 천원주택 하나님이 주신 것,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오, 이 행복 제주도 전원주택 공짜로 받은 걸, 오, 이 감사 하나님이 주신 것, 오, 이 은혜 예수님이 주신 것. 어, 목사가 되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. 세상에 장로님들이 전원주택을 열 채 지으면 한 채를 십일조로다가 최순애한테 갖다가 줘요. 아, 근데 저는 이제는 더 이상 등기 못해요. 예, 다른 사람 제가 줄 거예요. 오, 이 행복 예수님이 주신 것. 오, 이 기쁨. 어, 저 배우, 배운다, 배. 여호와가 주신 것. 오, 이 감사 성령님이 주신 것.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어, 배가 나한테 온다. 어, 나 태울래, 나 태우고 어디 갈래나? Hello, where are you go? 우와, 배가 나한테 온다. 어, 배가 나 태우고 어디 갈래나? 저 뭐라고? 우와, 저 배가 어디서 왔지? 저 배가 무슨 배야? 경찰 배인가? 오, 이 감사 하나님이 주신 것. 오, 이 즐거움 여호와가 주신 것. 오, 시골 공짜 천원주택 하나님이 지어주신 것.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어, 제주도 전원주택 예수님이 공짜로 주신 것. 오, 이 기쁨 성령님이 주신 것. 어, 바람 부른다. 오, 이 은혜 아버지가 주신 것. 영광 할렐루야. 어, 저 배 어디로 가지? 배가 또 오네. 주만 찬양해. 어, 이 감사 아버지가 주신 것. 오, 이 은혜 성령님. 아, 왜, 왜, 왜? 어, 넘어질 뻔했잖아. 아이, 참. 거기를 두들기면 어떡해. 어, 그만하라고. 알았어요.